수 있게끔 세 가지 요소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첫 번째가 외국인 선수들, 그리고 감독과 함께 코칭 스태프, 그리고 기존에 활약을 해오던 선수들의 보직 변환.
네.
이 세 가지가 잘 맞아떨어진 거죠. 한화가 지난 시즌 외국인 선수만 해도 1인당 몸값이 거의 150만 불 가까이
네.
비싼
됐을 거예요.
총
사람들이었죠.
평균적으로. 예, 그러니까.
480만이었죠. 예.
근데 올 시즌은 100만 불을 넘는 선수가 없었어요.
네.
그러니까 검증이 된 선수가 아니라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을 영입을 했는데 이게 대성공을 거뒀고 국내 선수들은 특별한 변화는 없었어요. 외부 영입도 없었고. 근데 감독과 코치들만 교체가 있었죠. 근데 이게 바로 성적으로 또 이어졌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선발로서 이제 준비를 해오던 안영명이라든지 송은범 이런 선수들이 모두 불펜으로 전환이 됐고 서균, 박상원 이런 선수들도 사실은 지난 시즌 퓨처스에서 활약을 하다가 올 시즌부터 1군에서 지금 시작과 함께 불펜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이 선수들이 말도 안 되는 성적을 지금 나타내고 있으니까 역시 불펜 그리고 정우람으로 이어지는 이 뒷문이 강해졌기 때문에 좀 풍부해요.
네.
네.
한두 명에 의존한 게 아니라 한 4명, 5명이 불펜을 다 지금 돌아가면서 이태양도 최근에 좋으니까
잘하죠.
아우.
이렇다 보니까 여유가 이제 생긴 거죠. 그래서 저는 2위, 뭐 만약에 진짜 최악의 경우 3위까지는 떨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화이글스의 가을 야구는 저는 확신합니다. 예.
야, 이 팬들이 너무 좋아합니다.
나는 행복합니다.
가장 힘든 팬들이 한화 팬들이었잖아요.
<laughs>
이제껏. 그렇게 별로 기대도 안 해요. 괜히 이렇게 막 마음적으로 했다가 또 후반전에 이렇게 할까 봐 걱정도 많이 해요. 대부분 5위 정도만 가더라도 그렇게 박수를 쳐주는 게 한화 팬인데 2위가 지금 하고 있고, 제가 지인이 그 치킨을 팔고 있어요.
네.
그 대전 구장에서 치킨을 팔고 있는데 너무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거의 뭐 10,000원에다가 많은 관중들이 오기 때문에 아마 이 원정까지 가는 팬들이 잘 없는데 한화 구단은 잠실 또 오기도 하고 그만큼 팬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그 팬들의 어떤 그 기운이 이제쯤이 딱 이제 받아들여진 게 아닌가.
맞아요.
팬들의 역할이 저는 크다고 좀 생각됩니다.
네, 뭐 팬들의 역할에 외국인 선수 마운드, 여기에 뭐 김태균 선수, 이용규 선수 베테랑들에다가 또 깜짝 스타들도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. 뭐 강경학 선수, 정은원 선수, 지성준 선수까지 정말 많은 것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전반기 2위 성적인데요.
그렇죠.
더불어서 한화가 92년 빙그레 시절 이후 최소 경기 50승을 달성했습니다. 이렇게 전반기 돌풍을 일으킨 가장 큰 원동력을 좀 하나씩 꼽아보죠.
한용덕? <laughs> 감독 바뀐 것 어떻게 보십니까?
정우람.
한용덕, 정우람.
그리고 신진세력 등장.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일단 얼마 전에 박종훈 단장과 제가 이야기를 나눴을 때 박종훈 단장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.
네.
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하냐는 거죠.
아,
지금 성적에 대해서. 시즌 시작 전에 붙었던 question mark가 모두 느낌표로 바뀌었고 가장 큰 아킬레스건으로 꼽혔던 선발진이 일단 안정을 찾았다는 게 저는 가장 크다고 봐요.
네.
무엇보다 과거와 확연히 달라진 수비. 이 수비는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냐 하면 호잉 선수가 우익수로 자리를 잡고 나서 수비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생겼다는 거죠.
지금 이 정말 강력한 수비가 한화에게 최소 5승 이상을 더 벌어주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선수들이 이제 폼을 바꿀 때 이럴 때는 이전에는 지도자들이 원하는 폼에 무조건 뜯어 맞추는 그런 방식을 취했는데 지금은 선수가 원하는 방식과 지도자가 꾸준히 상의를 하면서 접점을 찾아가는 겁니다. 강경하기, 야나기타 유키의 타격 폼을 벤치마킹한 거 이런 부분이 정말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어요.
Question mark가 뭐예요?
그 물음표요.
물음표가 느낌표다.
아, 그래요? 나는 박지훈 단장하고 얘기하면은 자꾸 이런 그 영어 단어들 자주 써요.
어렵죠. 예.
아, 그러신가요?
예, 그러니까 저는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. 자꾸 이해를 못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전화가 안 오는데도 괜히 자꾸 이렇게 단어 쓰시면 여보세요, 예, 예 하면서 내가 나가게 된다니까 자꾸 원래 좀 그러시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네. 그 사실 그런 부분도 있어요. 좀 복잡하다는 표현이 있잖아요.
예.
그 선수들의 트레이드나 외국인 선수의 영입은 굉장히 complicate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,
아. <laughs>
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.
예, 그 화법이 굉장히 독특하신데 그 정말 체계적으로 잘 가고 있어요, 지금 한화가.
이런 거.
예.
네.
저는.